안녕하십니까, 백승우 팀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좀 특별한 매물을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. 전국 최초 공공지원 민간 임대로 진행을 하는 힐스테이트 더 테라스입니다. 경기도 화성 동탄 신도시에 들어서는 테라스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총 아홉 개 동 백이십오 세대 구성에 전세대가 복층형 테라스로 이루어져 있고, 힐스테이트라는 일 등 건설사에서 짓는 그런 매물이다 보니까 더욱 희소가치가 높은 것 같습니다. 어, 공공지원 민간임대 조건을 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습니다. 우선, 어, 이 조건은 집을 매입을 하는 게 아닌 임대이다 보니까 청약통장 필요 없고 주택수에도 포함이 되지 않고요. 취득세 그리고 보유세 등 각종 세금도 일체 존재하지 않습니다. 쉽게 말씀을 드리자면 분양가격만큼 보증금을 내고 십 년 동안 임대로 거주하는 거고요. 임대기간이 끝나면 십 년 전 가격으로 매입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전매를 하셔도 된다는 그런 조건입니다. 계약 절차도 따로 있긴 합니다만, 어, 쉽게 풀어서 얘기를 하자면 계약금 십 퍼센트는 꼭 필요하고요. 입주 시기에 잔금을 치를 때 계약 가격의 팔십 퍼센트 정도 담보대출이 가능하다는 점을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매매 예약 가격대는 십사억 팔천오백만 원부터 십오억 팔천오백만 원 정도로 현재 동탄 신도시의 오십 평대 매물 시세를 기준으로 책정이 된 것 같습니다. 바로 이어서 입지 분석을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. 아무래도 동탄이다 보니까 교통, 입지, 학군 등 모든 인프라가 굉장히 훌륭합니다. 현장 자료를 보시면요. 일단 전세대 복층 구조의 대형 테라스가 있어서 희소 가치가 더욱 높고요. 신도시이다 보니까 초등학교, 중학교, 고등학교 학군은 물론 롯데백화점과 대형마트 등 신도시 생활 인프라까지 잘 형성이 되어 있겠습니다. 주거 환경을 좀 더 살펴보면요. 동탄 호수공원부터 시작해서 오산천, 신리천 등 숲세권 에코생활까지 누릴 수가 있어서 더욱 쾌적한, 어, 생활을 누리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동탄하면 광역교통망을 빼놓을 수가 없겠는데요. 우선 가장 큰 호재죠. 현재 공사 중인 지티엑스 에이 노선 동탄역이 확정이 되어 있고요. 수서와 평택을 잇는 고속전철 에스알티가 현재 운행 중이기 때문에 서울까지 이십 분이면 진입이 가능합니다. 이뿐만이 아닙니다. 분당선 연장 이천이십팔 년 완공, 동탄 트램은 이천이십칠 년 완공, 인덕원선 등등 전철 노선이 최대 여섯 개입니다. 어, 이 정도로 교통 호재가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동탄, 동탄 하는 것 같습니다. 뭐 이렇게 뭐 하나 부족함이 없는 인프라에 힐스테이트 테라스 아파트라고 한다면 정말 많은 분들이 살고 싶어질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바로 모델하우스로 이동을 해서 꾸며진 견본주택 영상을 지금 바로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시죠.